안녕하세요. 예천중흥 단지내 부동산입니다. 저는 여기 둔당리에 나와 있어요. 맹꽁이 도서관이라는 데도 뒤쪽으로는 있고요. 지금 보이실 것 해갖고 전원주택이 몇 개 보이고요. 이렇게 지금 요 도로에 한 2미터 도로인 것 같아요. 2미터 도로에 지금 붙어있는 땅, 지금 땅을 농사를 지으려고 갈아 엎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여기에서부터 시작해갖고 230평을 잘라 주실 거예요. 평당 40만 원이시고요. 네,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저 끝으로 해당하는 부분이 경계 끝이에요. 이렇게 구거로 되어 있고 경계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. 지금 해가 12시인데요. 이렇게 중천에 떠 있어요. 여기까지 해당하는 경계고요. 이렇게 해서 다른 땅보다는 조금 높이 되어 있네요. 여기까지가 경계시고요. 이렇게 땅 보이시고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천중흥 공인중개사였습니다.